5시 34분, 오늘은 2025년 2월 1일, 2025년의 1월도 찰나지간에 지나갔습니다. 어제 저녁에는 모처럼 술을 먹지 않아야겠다라는, 아니 또 저녁을 먹지 않아야겠다라고 생각해서 생각은 했지만 컵라면 같은 그 쌀국수, 컵라면 쌀국수 컵이 있었는데 그걸 하나 해서 저녁을 대신 했습니다. 새벽에 일어나 배설, 샤워 하고 아침을 준비해서 차린 밥상이 밥, 된장국, 양배추 삶은 거, 이건 며칠 전에 삶은 거, 그 다음에 물김치, 멸치볶은 것하고 계란, 된장하고 김치. 사람은 무엇을 먹는지에 따라서 그 사람이 육체가 만들어지고 육체를 기반으로 해서 정신이 그 육체 안에 들어오는 것. 그래서 결국은 정신과 육체가 몸을 이루어 갑니다. 아침을 먹는 일이 마치 종교적인 의례를 치르는 것처럼 경건합니다.